더 삶이 풍족해지는 이런 비방법이 있으시면
특급 비방인데 비방 하나하나가 다 밥줄이거든요. 이 비방은
Makes my mind racing. What else I have to do, girl, to break me? You, I only want you, yeah. I only want you. I only want you. Pull me closer.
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계묘년 이천이십삼 년의 해가 밝았습니다.
네.
자, 구독자님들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네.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는 하시는 일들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마음이 풍요로운 한 해가 되길 명신도령이 기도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이십삼 년 계묘년을 맞이해서 더 삶이 풍족해지는 이런 비방법이 있으시면 어, 하나만 좀 공개 가능하실까요?
네. 제가 이거는 저희 고모 때부터 내려오는 특급 비방인데 잘 공개를 안 해요. 왜냐면 이거 공개해버리면 우리 무당들은 이 비방 하나하나가 다 밥줄이거든요.
음,
그런데 이 비방은 각각 개인별로 하시면 잘 맞는 분이 있고요. 잘 맞지 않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한테 오셔서 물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알려드리더라도. 저는 화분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. 화분 같은 거에다가 굵은 소금을 삼분의 일 까시고요. 그 위에다가 자갈이 있어요. 한 요 정도 크기만한 자갈들을 한 삼분의 일 정도 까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는 파채 삼분의 일을 놓으시고, 그렇게 해서 문 들어오는 입구 쪽에다가 두시면은 이렇게 나쁜 액운도 막을 수가 있고요. 좋은 기운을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비방법이에요. 근데 요것도 이렇게 사람마다 순서도 다르고요. 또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 또한 또 여러 가지가 있고요. 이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셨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하시는 것보다는 저한테 물어보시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.
선생님이 또 하나 이벤트를 준비를 하셨다고.
제가 만원점사를 끝내려고 했어요. 끝내려고 했는데요. 너무나도 폭발적으로 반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일월 말까지 더 봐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커뮤니티에다 신청 방법을 올려놨어요.
음.
그 신청 방법대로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. 제 채널을 구독을 하셨다는 걸 캡처를 하셔서 상단에 전화번호 나가죠. 전화번호로 구독 알람 신청하신 거 사진 보내주시고요. 간단한 사연 보내주세요. 간단한 사연을 받는 이유가 추첨을 하기 위해서예요.
음.
내 미래가 무작정 궁금해요. 나 돈 많이 벌지 안 벌지 궁금해요. 솔직히 이런 분들보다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있잖아요. 너무 힘든데 이런 상황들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문의합니다 이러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제가 봐드릴 거니까요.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올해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도 좋은 소식과 좋은 정보 열심히 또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
오늘도 감사드립니다.
네.